오랜만에 즐기는 이 달콤한 휴식. 비비? 파도 소리가 너무 크잖아.
아, 네.
그런데 왜 이렇게 덥지?
네, 부채질 해드리겠습니다. 아이.
아, 잠자는 공주는 어떻게 됐다고 했더라?
그러니까 그 다음에.
우유가 먹고 싶어?
안 돼!
아차, 지구인은 어디쯤 왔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유는 아직 멀었어?
안 돼! 우유, 여기 있습니다.
으아! 이게 뭐? 우유가 아니잖아! 이 고물 로봇!
하지만 너무 바빠서.
바빠? 그래, 그럼 푹 쉬도록 해. 넌 해고됐으니까.
그래도 제가 왕자님 곁에 있어야.
아이쿠, 비비가 안 보이는데 어디 있지?
몰라? 왜 나한테 물어봐?
네가 해고했다며. 비비가 편지에 다 써놨거든?
치, 고자질쟁이 녀석. 어쩌고 저쩌고.
왕자님, 실수투성이 고물 로봇을 용서해주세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레미님. 다시는 절 찾지 말아주세요.
그래.
아이쿠, 비비가 걱정되지도 않아?
어?
찾아야지.
편지에도 찾지 말라고 써 있잖아.
아이쿠, 너 정말.
비비, 비비! 응? 그렇지, 로보엑스! 저 버릇없는 지구인을 혼내줘라! 응? 뭐해? 어서 비비를 찾아야지.
아휴. 비비야? 비비 어딨니?
이 녀석이 정말.
탈 거니?
아, 네.
저기 비비다!
저기.
지구인, 빨리 잡아!
잠깐만요! 멈춰요! 잠깐. 비비가 가버렸어. 어떻게 하지?
비비.
<laughs> 왕자님, 행복하세요. 어?
비비!
왕자님?
어딜 가려고? 내 허락도 없이! 아이쿠! 넌 내 곁을 지켜야지!
왕자님!
비비야! 돌아와! 가지 말라고! 두고 보자! 비비!
그랬잖아.
왕자님! 그래, 왕자님을 떠날 순 없어. 세워주세요! 세워줘! 아유,
괜찮니?
비비를 놓쳤으면 어쩔 뻔했어, 아이쿠. 그런데 오늘 소중한 교훈을 배웠지?
응, 친구.
우정?
아니, 버스 안전.
응?
아,
일단 정류장에서 버스를 탈 때에는 차도에 무작정 내려서 뛰어가면 정말 위험해. 버스를 기다릴 땐 도로에 나가거나 장난치지 말고 항상 인도에서 줄을 서서 차를 기다리고 버스가 완전히 멈춘 후에 차례로 타야겠지? 그리고 보호자하고 꼭 같이 타도록 해. 잘못해서 사고가 나거나 엉뚱한 곳까지 가서 길을 잃어버릴 위험이 있으니까 말이야. 버스에 타면 이렇게 의자에 앉도록 하고 서 있어야 할 때에는 반드시 이 손잡이를 꼭 잡고 있도록 해. 그렇지 않으면 아까처럼 차가 급정거할 때 몸이 쏠려서 튕겨나가는 사고를 당할 수도 있다고. 좌석에 안전벨트가 있는 경우에는 안전벨트를 꼭 착용하는 게 좋겠지? 그리고 버스에서 내릴 때 버스가 완전히 멈춘 다음 혹시 오토바이 같은 것이 지나가지 않는지 확인한 후 차례대로 내리도록 해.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버스에 탈 때도 내릴 때에도 문에 손이나 옷이 끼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는 거야. 버스가 출발하면서 목이 졸리거나 그대로 끌려가는 아주 위험한 사고를 당할 수도 있기 때문이지.
우유.
아이쿠, 비비는 어디 갔어?
응?
또 싸웠니?
아니,
왕자님 언제까지 계속 여기에?
여기에 소중히 보관하고 있어. 자, 비비, 안녕. 내일 보자.
아유, 왕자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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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이런 큰일이다. 모든 수치가 올라가고 있어. 이대로 가다간 끝장이라고. 아이쿠맨, 출동! 일어나, 아이쿠맨!
앉았어, 앉았어. 아이쿠맨, 출동! 근데 어디로?
출동할 곳은 바로 여기.
지구? 지구는 너무 커다란 녀석인데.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알겠나?
인기 그래프다! 내 인기가 점점 치솟고 있네.
으이그, 이건 지구가 점점 병들어가고 있다는 뜻이라고.
뭐? 병들어? 왜?
지구를 감싸는 공기, 생명을 유지시켜주는 소중한 물, 그리고 우리가 발을 딛고 사는 흙 등 지구의 몸 곳곳에서 오염으로 인해 심각한 위험이 감지되고 있어. 누군가 지구를 파괴하려는 음모를 꾸미고 있다고.
대체 누가 그런 짓을?
이 녀석들 예쁘게 잘 자라야 해. 어? 어?
오늘의 임무는 오염물질로 지구를 위험에 빠뜨리는 악당을 밝혀내고 지구를 구하는 거야, 아이쿠맨.
좋아, 멋진 방법이 있어.
그게 뭔데?
이게 뭔데?
삐비비비비, 환경오염 탐색장치 변신 완료.
좋아, 주변을 살펴서 누가 지구를 위험에 빠뜨리는지 그 정체를 밝혀내도록.
알겠습니다.
자, 그럼 아이쿠맨 출동! 어? 자, 우와! 짜짜짜짜짜!
아이쿠맨, 범인의 정체를 알아냈어?
아이쿠맨은 언제나 임무를 멋지게 완수한다고. 아주 요만큼 내 부하의 도움을 받긴 했지만 알아봤더니 범인은 의외로 아주 가까운 곳에 있더군.
역시 범인은 악당.
받아라!
어머, 일찍 나오셨네요.
아유, 안녕하세요. 병은 병대로, 페트병은.
맞았어. 범인은 바로 닥터레미 당신이야!
뭐?
탐색 장치를 통해 찾아본 결과 이 주변에서 매우 위험한 신호를 감지할 수 있었지. 그리고 닥터레미가 원인이라는 사실을 알아냈어.
무슨 소리야? 내가 얼마나 지구를 사랑하는데 그런 내가 왜?
<laughs> 비비?
네, 닥터 레미의 일상을 추적해봤습니다.
어, 저건 작년 겨울 때잖아. 와, 눈이다.
자, 우선 여기서 뭘 할 수 있지?
역시 난 뒷모습도 아름답다는 것?
봐, 한겨울인데도 얇은 여름 잠옷을 입고 있지. 그건 바로 지나치게 난방을 했다는 뜻이야. 에너지 낭비는 지구를 오염시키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라고.
양치질을 할 때도 물을 틀어놓아 소중한 물을 낭비하고 있어요.
머리를 감을 때 지나치게 샴푸를 많이 사용해서 물을 오염시키고 있어.
전자제품을 쓸데없이 켜두는 것도 에너지를 낭비하는 나쁜 습관이라고요.
가까운 곳조차 <laughs> 차를 타고 가서 대기 오염에 한몫 단단히 하고 있고. <laughs> 아이고.
게다가 일회용품을 마구 사용하고 버리는 것 등등.
맞아 맞아! 천하의 악당 이 카르망조차도 분리수거를 하는데 나 하나 편하자고 지구의 자원을 팡팡 쓰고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면 지구는 아플 수밖에 없다고요.
맞아요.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공기도 물도 더러워지고 갑자기 비나 눈이 퍼붓거나 평소보다 더 커다란 태풍이 몰려오는 것처럼 요즘 지구에 일어나는 이상한 현상들은 모두 지구를 함부로 대했기 때문이라고요.
결국 지구에 입힌 피해는 그대로 우리에게 돌아와서 모두를 위험에 빠뜨리게 된다는 말씀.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지구를 아끼고 사랑해야겠지, 지구인?
잘 알겠어. 이제부턴 무심코 해왔던 작은 행동도 신경을 써야겠어. 오늘은 외계에서 온 세 분들에게서 정말 소중한 교훈을 배웠어요.
그럼 내가 조금만 불편해지면 지구는 훨씬 더 깨끗해지니까.
맞아, 맞아.
<laughs>
아이쿠? 어? 이게 뭐야? 우리 아이쿠가 웬일로 공부를 하다 잠들었네? 어? 아이쿠 왕자의 지구 순찰일지? 날씨 맑음.
날씨 맑음. 오늘도 난 혼자서 집을 나섰지. 내가 밖으로 나온 이유는 뭔가 중요한 걸 사러 나온 거였는데 그게 뭐였더라?
네, 왕자님, 바로 제가 부탁드린.
아하! 아이스크림! <laughs> 그때였어!
오늘은 이것밖에 더.
오늘은 이것밖에. 부모님 몰래라도 돈을 더 가져왔어야지.
네? 저 녀석들은!
돼지 저금통까지 털어왔어요.
뭐? 돼지 저금통을 털어? 그럼 우린 널 털어야겠는데?
손 멈춰!
넌 누구냐?
뭐나면 완두성의 왕위 계승서열 제1순위 완두성의 왕자 아! 이! 구!
아이쿠? 그게 누군데?
어?
하하, 네 친구냐? 친구라면 나쁜 일도 함께 겪어야지.
오오오, 뭐 그렇게 친하진 않아. 좋아, 동네 꼬마 악당들에겐 쓰긴 아깝지만 내 정의의 목도리 도마뱀 권법을 보여주마!
너?
밥이야!
뭐? 목도리 도마뱀 권법?
<laughs> 어려움에 처한 친구를 도우려는 정의의 사도는
이런 꼴을 당하는 거야.
나라 놔 이놈들아! 이 무엄한 놈들! 난 왕자란 말이야!
왕자? 그래? 두 배로 내라! 우와, 이 녀석 제법 돈이 많은데.
그러게, 저 돈이 무슨 돈이었더라? 응? 이럴 때가 아니지! 너희 같은 꼬마들에게 이런 짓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군! 비비야! 도와줘!
왕자님, 제가 부탁드린 배터리는 대체 언제 사오시는 거예요? 움직일 수가 없다고요.
아, 차차차차!
좋아, 오늘은 이쯤 해두지만 내일은 두 배야. <laughs>
미안해, 아이쿠. 난 겁쟁이라서.
그럼 혼자만 끙끙 앓지 말고 어른들께 말씀드려야지.
고자질하는 건 비겁하잖아. 난 겁쟁이지만 고자질쟁이는 아니야.
하, 그럼 계속 돼지 저금통이나 털어서 나쁜 녀석들에게 돈이나 주라고! 채!
아,
물론 돈은 두 배로 가져왔겠지? 아차, 어제 그 돈 많은 왕자라는 녀석은 역시 내 빼버린 모양이군. 그렇다. 네가 평소보다 돈을 4배로 내놔야 그 녀석의 목까지 채울 수 있겠지. 하지만 이번엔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을걸. <laughs> 이 비겁한 놈! 고자질을 하다니!
비겁한 건 내가 아니라 너희들이야. 그리고 이건 고자질이 아니라 정직한 거라고.
그럼 정직이야말로 더 커다란 용기인 거지.
그래, 잘했어. 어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지 않고 숨기는 건 문제를 더 나쁘게 만들 수 있거든.
정말 미안해.
오늘도 이렇게 지구의 평화를 지켰고. 아, 아무도 몰라주겠지만 말이야.
아무도 몰라주긴. 제법인걸? 어린이 여러분, 키나 외모가 나와 다르다고 혹은 몸이 약하다는 이유로 다른 친구를 괴롭힌다면 나 역시도 똑같은 이유로 괴롭힘을 당할 수 있겠죠? 만일 여러분이 학교나 집 밖에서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면 혼자서 맞서거나 그 사실을 숨기지 말고 부모님이나 선생님 같은 주위 어른들에게 꼭 도움을 청해야 해요. 만일 나쁜 친구들이나 형 언니들로부터 괴롭힘을 당하거나 돈을 뺏길 위험을 피하려면 평소에 돈은 꼭 필요한 만큼만 가지고 다니는 게 좋아요. 매일 말썽만 피우는 줄 알았는데 이런 기특한 짓도 하고. 다시 봤어, 아이쿠. 좋은 꿈 꾸렴.
하지만 어려움에 처한 친구는 여기 또 있다고요, 왕자님. 이봐요, 아무도 없어요? 왕자님! 옛날 옛날 어떤 전설적인 마술사가 있었답니다.
마술사?
그가 무대에 오르면 사람들은 박수치고 환호했지요.
야야, 그거 다 눈속임 아니야? 아이고, 줘봐, 줘봐.
아이고,
속임수 맞잖아.
멋진 마술을 위해선 가끔 도구들도 필요하다고요. 그럼 이런 마술은 어떠세요? 깜짝 놀라실걸요?
오, 예?
하지만 저 속을 사람들이 본다면 깜짝 놀라겠지?
지금까지 보신 건 그저 맛보기일 뿐이죠. 저건 전설적인 마술사의 최고의 기술, 바로 마술 상자랍니다.
<laughs> 어때요?
뭔가 수상한걸?
무슨 말씀이세요? 이렇게 이렇게 대단한 마술을 보시라고요?
그깟 변신 능력 따위로 속이려 들다니 이 고물 로봇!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바로 마술 상자만이 보여줄 수 있는 순간이동 마술!
잠깐! 진짜 마술 상자란 말이야?
왕자님 두 눈으로 똑똑히 보셨잖아요.
그럴 리 없어! 다시 보자고, 다시!
왜? 다시 하는 게 어딨어요?
빨리 다시 해봐! 저것 봐, 저것 봐! 속임수 맞잖아!
그래요. 그렇게 마술사의 놀라운 마술 상자도 사람들의 기억에서 잊혀져 버렸죠. 마술을 믿지 않는 왕자님 같은 사람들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비비, 네 말은
네! 바로 이것이 그 위대한 마술사의 마술 상자입니다.
난 여전히 마술 따위는 믿지 않는데.
이제 곧 믿게 되실걸요.
응?
짠!
응?
잘 보세요.
응?
짜잔!
응? 사람들이 사라졌어! 거기도 뭔가 속임수가 있을 거야!
그럼 직접 확인해 보시지요. 이건 원하는 곳은 어디로든 데려다주는 신비한 마술 상자니까요.
그래도 난 마술 따윈... 어? 기다려! 아이쿠!
왕자님!
아이쿠!
왕자님, 괜찮으세요?
빨리 움직였어야지, 고물 로봇아!
죄송합니다, 왕자님.
됐고! 어쨌든 이게 그 신비한 마술 상자란 말이지. 결국 이것도 속임수 아니야?
자, 그럼 마술을 시작하겠습니다.
응?
짜잔!
오, 진짜로 다른 세상으로 왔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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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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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아! 빨리 다른 곳으로! 응?
이 녀석들! 층마다 선 게 너희들 짓이었구나?
아, 상자야! 마녀가 없는 곳으로 이동시켰다!
아이쿠, 엘리베이터에서 장난을 치면 어떡해?
마술 상자가 아니었어?
엘리베이터는 마술 상자가 아니야. 건물 높은 곳에 우리를 편하게 데려다주는 기계지. 하지만 안전수칙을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 위험한 일을 당할 수 있어. 엘리베이터 안에서 발을 구르거나 이리저리 움직이면 안 돼, 아이쿠.
왜?
엘리베이터는 튼튼한 철선에 매달려 움직이는 안전한 기계야. 하지만 심하게 흔들리면 멈춰버릴 수도 있거든.
엘리베이터 문에 기대거나 발로 차는 등의 장난도 위험해. 문이 갑자기 열리면 부딪히거나 넘어져서 다칠 수 있으니까. 엘리베이터는 차례로 줄을 서서 기다렸다가 문이 열리면 바닥이 있는지 잘 확인한 후에 천천히 타야 해. 문이 닫히는 엘리베이터에 급하게 올라타다가는 문틈에 끼어 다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겠지? 엘리베이터는 부모님이나 보호자와 함께 타는 게 안전한데, 만약 혼자 있을 때 엘리베이터가 멈춘다면 당황해서 문을 억지로 열려고 하거나 조작판의 단추를 함부로 누르면 안 돼. 여기 이 인터폰을 누르고 안내원에게 상황을 알린 다음에 안전하게 구출될 때까지 기다리도록 해. 그리고 엘리베이터 안에 쓰레기를 버리는 행동, 조작판으로 장난을 치는 행동은 다른 사람들에게 불편을 주고 고장과 사고의 원인이 될 수도 있으니까 하지 말아야겠지?
자, 잘 보세요, 왕자님.
이번엔 속지 않을 테다. 없어지는 거지?
자, 짜잔!
우와, 와, 멋지다! 이건 진짜 마술 상자야!
어떠세요, 왕자님?
정말 대단해, 비비!
어린이 안전교육은 아이쿠!
왕자님은 어디 가신 거야? 검색해봐야지.